김도훈이 뽑은 지상 최대 민폐 캐릭터 베스트 3 대망의 1위입니다. 나홍진 감독의 추격자에서 모두를 열받게 만들었던 슈퍼 아줌마입니다. 나홍진 감독의 추격자는 2004년도에 그 살인마 유영철 사건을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진 범죄 스릴러인데요. 단 한 장면 정말로 어이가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저는 그 슈퍼 이름도 기억해요.
무슨 슈퍼였죠?
개미 슈퍼.
그렇습니다. 개미 슈퍼죠.
정말 개. 아, 이 아줌마 말이야. 아니, 가녀린 사람을 붙잡았어요.
어떻게 보면 그 장면의 연출 같은 경우는 그 답답함을 자아내면서도 극도의 서스펜스를 만들어내는 어떤 나홍진 감독의 감독 특유의 연출력이 잘 발휘된 장면이었다는 생각은 들지만 싫습니다. <laughs>
죽는 장면은 안 나오는데 또 뻔히 보이잖아요. 이게 천천히 이게 막 탁 내려오는 그, 아무튼 뭐 그 슈퍼 아줌마가 또 영광의 또 1위를 차지했습니다.
결국 또 살해당합니다. 그렇죠.
제가 뽑은 지상 최대 민폐 캐릭터 베스트 3 중에 1위! 관객 수 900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스코어를 기록한 관상의 조정석 씨의 팽원 역할입니다.
그렇죠.
송강호 씨는 관상을 또 보는 역할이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조정석 씨는 심상을 보는 인물로 나왔는데 둘이 또 인척 관계입니다.
네.
친척이죠. 영화 속에서 최고의 앙상블을 또 선보이면서 진지한 모습을 보이면서 조금 조금씩 아주 습자지에 물이 쳐져 들어가듯이 조금 조금씩 민폐 캐릭터로 변모해가는 그런 역할이었습니다.
<laughs> 습자지.
갑자기 수양대군을 찾아가면서 모든 것을 낱낱이, 의도는 선했지만 그래 끝나는 본인이 그걸 다 알게 되잖아요.
아, 다 알게 되죠.
알면서 본인 스스로 나의 목소리를 지울 수밖에 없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왜 그가 민폐 캐릭터였는지가 이제 설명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납득이 갑니다.
그렇죠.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행동을 했지만 그 결과는 정말 개유정난 처참한, 모든 사람이 정말 많은 사람을 죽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던 거죠.
그렇죠. 대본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인간은 폐를 끼칠 수밖에 없으니까 타인을 용서하는 법을 배우라고 가르친다고 해요. 인도 격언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랑은 굉장히 다르고요. 저는 뭐 일상에서 민폐를 만나면 복수를 합니다.
<laughs> 예.
당연히 해야죠. 우리가 얘기한 민폐 캐릭터들은 사실 보고 닮지 말자라는 어떤 큰 교훈을 주는 어떤 영화들이잖아요.
그런 말 좋네요. 반면교사로 삼는.
그렇죠. 반면 교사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지만 뭐 복장을 터지는 건 어쩔 수 없었던.
어쩔 수 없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정말 연기가 훌륭했기 때문에
복장을 터지게 만든 거죠.
예, 그랬다는 마무리를 하면서 다음 주에도 특별한 랭킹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말의 랭킹, 저는 오상진이었고요.
저는 김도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